지금은 10월 5일 목요일, 지금 시각은 저녁 8시입니다. 부산의 하늘은 흐려 있고 물결은 잔잔한 편입니다. 오늘은 그 유품 관리사들이 고인의 물건을 정리하다가 보면 고급 의류, 명품 의류, 명품 가방, 그리고 고급 도자기 이런 게 상표도 떼지 않은 채 그대로 보관하고 있는 걸 많이 발견한다고 합니다. 그건 고인이 귀한 자리에 갈 때 입으려고, 귀한 자리에 갈 때 두려고 아껴뒀던 거죠. 그래서 결국 써보지도 못합니다. 고급 도자기도 상자 속에 든 채 상표도 그대로 있는, 쓰지도 않았는 게 많다고 합니다. 그것도 귀한 손님이 오면 쓰려고 보관해 뒀던 거죠. 이제부터 우리 그렇게 하지 맙시다. 있는 것 가운데 제일 좋은 것부터 먼저 쓰시고, 제일 맛있는 것부터 먼저 드시고, 그렇게 해야 나중에 아끼다가 써보지도 못하는 후회를 없앨 수 있습니다. 속된 말로 아끼다가 똥 된다는 말이 있죠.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. 우리 지금부터 내가 가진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부터, 가장 맛있는 것부터 먼저 쓰시고 먼저 자시고 하십시오. 그렇게 해야 나중에 후회 없이 잘 쓰고 갈 수 있습니다. 그거 아끼면, 속된 말로 아끼면 돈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. 아낄 필요 없습니다. 잘 쓰시고 누리시다가 그렇게 가야겠죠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항상 화목하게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